유튜브 광고 어렵지 않아요.
그래가지고 이긴 사람만 진 사람 없어지고 이긴 사람 나오고.
친구들 반가워요. 여러분의 진로 고민을 깡그리 날려줄 깡쌤입니다. 스튜디오가 아닌 새로운 곳에서 특별한 분과 함께 공부 집중력을 높이는 운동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헷갈릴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등 뒤에서 찍는 게 제가 다른 영상도 이렇게 참고해서 봤는데 긴밀한 관계가 있어요.
네.
운동을 하게 되면 인지 능력의 최상의 영역을 담당하는
음, 다음에 운동이
선생님 틀리지 않았어요. 선생님이 안 틀린 거.
저 NG 안 났는데 처음으로 자, 그다음에 이때 허리를 가- 이게 피시는 게 중요해요.
그다음 마무리가 뭐예요?
네, 마무리는 마무리는 엎어보시면
한 사람이 지면은 이겼다는 액션을 해줘야 되나?
어,
한 사람이 졌어.
지면
지면 내가 지고 내가 지고 응, 오케이.
아, 그 정도. 그 정도만 하고 끝나는 거야. 끝나는
아니, 그러니까 이걸 하시면서 설명을 해서 사운드가 소음이 물린다, 이거. 지금 보니까.
자막으로 다 쓰면 되고 선생님 음성은 안 들어가고 내가 음성 참고만 할게. 그럼 되죠?
음, 음.
예.
아니, 그러니까 하는 이게 뭔지 알려주는 거지. 왜 시- 실수하는 거보다 나을 것 같아서 타이밍, 어, 그쵸, 그쵸, 그쵸.
그쵸? 제가 선수 아니니까 그쵸? 어, 맞아요. 그러면 3, 3, 3은 천천히 오른손 왼손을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거예요.
그런. 어, 뭐 이 정도면 뭐, 예, 좋은 것 같은데.
아, 네, 선생님. 갑자기 용기를 주셨어요.
아니, 뭐,
세 개를 두 개. 3, 6, 3이고요. 이제 사이클 해볼게요.
친구들, 오늘은 공부 집중력을 높이기 위한 운동에 대해서 배웠어요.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오늘의
두 분이서 같이 치니까 어떠세요?
대표님이 그러면 어떠세요?
어, 좀 케미가 잘 맞는 것 같은데요.
두 분이 무슨 관계세요? <laughs> 안녕.